이 카이저슈마른이라는 게 오스트리아의 하나 특별한 전형적인 디저트예요. 그러니까 그 요리를 보면 카이저란 말이 임금이라는 뜻이거든요. 슈마른은 남은 찌꺼기다 이런 식인데, 내가 봤을 때 옛날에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임금들 케이크 다 만들어주고 나면 그 반죽이 남잖아요. 버리라 하기 아까우니까 이거를 우물떡 주물떡 주물떡 해가 생기는 게 바로 이거라. 그거를 사과 콤포트하고 같이 내가 오늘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오스트리아 정통 중에 대정통입니다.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오스트리아 사람이 아니라. 요새는 뭐 현대 뭐시기 뭐시기 많이 나왔다가 반죽도 뭐 있는 거 다 해봐갖고 아무도 해주는 사람이 없어. 근데 나는 이걸 정통으로 내가 해드릴게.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팬케이크 같은 그런 반죽입니다. 그거 비슷한 건데 반죽을 내가 먼저 할게요. 흰자 노른자를 가릴게요. 자, 일단 우유를 넣을게요. 설탕 좀 넣고, 자, 여기다가 밀가루 전 부칠 때 그 정도로 양으로 밀가루를 넣으면 되니까, 자, 이렇게 넣고 내가 머랭을 칠게요. 머랭 칠 때는 설탕을 조금 넣고, 볼이 차볼수록 머랭은 더 빨리 쳐집니다. 여기는 머랭을 쳐야지만 이 머랭이 들어가면서 그 음식을 부풀게 하는 작용을 해요. 이스트를 안 넣으니까. 여기다가 뭐 이스트 들었는 맥주를 넣어도 되겠지만 그러면은 맛이 없어. 요거는 요렇게. 아, 이거 보통 아니라. 자, 해보고 싶은 사람 나와보세요. 자, 치는 식으로 이렇게 쳐야 됩니다. 반대 방향으로 치면 머랭 안 돼요. 자, 파이팅!
이렇게요?
이 근육, 이 남성미 넘치는 근육. 네, 결혼하셨어요?
네네.
하셨어요? 아유, 어쩌겠노. 이래 남성미 넘치는 와이프 좋아하시겠어요. 그쵸? 네, 또. 아유, 그러게.
와, 이거.
<laughs> 이게. 자, 다음에 또 해보실 사람? 자, 화이팅! 여자분이 잘하는 거, 남자분이 잘하는 거 한번 보자. 화이팅! 오! 짱, 짱, 짱! 오! 야, 잘하시네. 아, 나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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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 자, 해보세요. 와, 이게 그대로 쓰잖아요. 죽이 안 되잖아. 합격입니다. 네. 앞치마를 입으시고 다음 선으로 가주십시오. 예. <laughs>